그건 네가 좀 더 노력했으면 좋겠다는 뜻이었어. 나는 정말 네가 걱정돼서 그런 거야. 하지만 상대는 차갑게 말하죠. 그 말 가스라이팅 아니야? 너 지금 나 가스라이팅 하는 거지? 진심이 오해받는 순간 당황스럽습니다. 오늘은 그 오해의 경계선을 살펴보려고 해요. 같은 말을 해도 누구에게 어떻게 전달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들립니다. 요즘 왜 그래? 라는 말도 누군가에게는 걱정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비난처럼 들릴 수 있어요. 심리학자 알버트 메르비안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소통의 93%는 말이 아니라 표정과 억양, 태도에서 결정된다. 진심은 내용보다 방식에서 드러나는 경우가 더 많다는 말이에요. 그 옷 너무 튀지 않아? 그 사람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 그 일 하지 마. 너 힘들게 할 거야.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은 걱정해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지만 듣는 사람들은 통제당한다라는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은 자율성 침해입니다. 마치 선택권을 빼앗긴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진심이라면 그 진심이 무너지지 않도록 어떻게 말하는가가 중요해요. 걱정은 선택지를 남겨줍니다. 조종은요, 판단을 대신하죠. 걱정은 이렇게 말해요. 그 일 내가 정말 하고 싶다면 응원할게. 다만 걱정은 돼. 조종은요, 이렇게 말해요. 그 일 너 절대 하지 마. 무조건 안 돼. 걱정은 함께 이야기하려는 마음이고요. 결론을 강요하는 태도입니다. 심리학자 토마스 고든은 나 전달법 I 메시지를 제안했습니다. 우리 자주 이야기하고 있죠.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기보다 내가 느낀 감정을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너 때문에 내가 미치겠어. 이 말은 상대를 방어적으로 만들어버려요. 바꿔서 나는 지금 많이 지쳤어. 네가 어떻게 느낄까도 궁금해. 넌 늘 이런 식이야. 그 상황에서 내가 좀 서운했어. 우리 같이 얘기해 볼 수 있을까? 이렇게 말의 중심을 나로 옮기면 상대는 비난이 아닌 공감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혹시 내가 기분 상하게 했다면 미안해. 내가 너무 나섰을 수도 있어. 넌 어떻게 느꼈을지 말해줘. 나는 네가 힘들어 보여서 말한 건데 불편했다면 얘기해줘. 이런 말들은 감정의 주도권을 상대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내가 느낀 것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상대가 느낄 감정도 함께 고려하면서 말하는 거죠. 우리는 모두 진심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진심이 오해받는 순간 마음의 상처도 받고 멀어지기 시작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말할 때일수록 정답보다는 공감이 먼저 가야 합니다. 진심이라면 그 진심이 무너지지 않도록 한 박자 늦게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해보세요. 좋은 말보다 좋은 온도로 기억되는 사람이 되기를, 그게 진심을 예쁘게 전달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사랑한다면 상대가 상처받지 않게.